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한개동으로 십이 층 총 오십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하 오 층까지 자주식 지하 주차장이 있는 현장입니다. 현재 최저 실입주금 천오백만 원으로 입주 가능한 현장이고요. 취득세 지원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저층은 오피스텔 등기, 고층은 아파트 등기로 나눠진 현장이고요. 위치도 원종역에서 도보 삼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초역세권에 속해 있습니다. 인근의 초, 중, 고등학교는 물론 재래시장도 가깝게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너무 좋습니다. 원종역 생활권은 말씀 안 드려도 정말 잘 아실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우선 여기 현장은 호실마다 구조도 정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오셔서 직접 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격도 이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집산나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여기는 막힘없는 정남향 세대입니다. 개방감 너무 좋고요. 채광 정말 좋은 현장입니다. 현재 날씨가 구름이 많은 날씨이기 때문에 채광이 백 퍼센트 화면에 못 담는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날 좋은 날에는 채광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집인 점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안쪽에 무드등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는 삼천사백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대형 티비 소파 무난하게 배치 다 가능하고요. 여기 집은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 넓게 잘 빠진 현장입니다. 여기는 오피스텔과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는 혼합형이고요. 오피스텔은 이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아파트는 무려 삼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가격도 정말 합리적입니다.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디귿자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고요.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 들어가 있습니다. 위아래 상하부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네요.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한번 보실게요. 냉장고 옆면으로 놔주시면 되시고요. 자리 널찍하게 잘 빠졌기 때문에 비스포크 냉장고 세 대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그 옆쪽으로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현재 뭐 아파트 같은 경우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나 고층으로 올라가시면 가격이 높이 올라가잖아요. 층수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데 여기는 단일 금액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신다고 해도 금액 변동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서 고층 선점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남쪽으로 창 잘 나져 있습니다. 날씨가 흐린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환하게 채광 좋고요. 바닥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화장대 설치해가지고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바로 옆쪽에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도 샤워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이 옆쪽으로 보시면 샤워기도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두 번째 방은 안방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리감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두 번째 방 보시면 창 정말 크게 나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 좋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다용도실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 보시면 창 나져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수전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올려서 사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옆쪽 철문으로는 안쪽으로 보일러랑 실외기 공간입니다. 철문 닫아 놓으면 소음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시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으로 가보시면 두 번째 바로 옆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창 크게 나져 있고요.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사방으로 막힌 곳이 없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좋은 현장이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작은 방도 이제 실용적으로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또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도 좋고요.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해놨기 때문에 안쪽으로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대형 수납장 밑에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 쪽으로 가시기 전에 이쪽으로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수납장 같은 거 놓고 진열장 이런 거 놓고 꾸미시면 좋으실 것 같고, 공간 자체가 널찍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인테리어 좀 구상하셔가지고 짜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시면 전실 공간이고요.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보여드리면 전실도 넓게 잘 빠졌어요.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허리선반 들어가 있고요. 상하부 신발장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일괄소 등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구조가 전실 공간에서 안에 내부가 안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구조가 저는 참 마음에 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는 실입주금 정말 최저 실입주금으로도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약 천오백 정도만 있으시면 입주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 원하시는 분들 여기 꼭 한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원종역에서 도보 삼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역세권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